같은 단지에서는 오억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인근의 아파트와 비교를 한다면 칠억 원 가량 차이가 나는 것을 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최근에 시세 차익이 상당히 큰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탄의 무순위 줍줍이라든가 또 서울 강남권의 시세 차익이 십억 넘는 그런 핵심 물량의 아파트 분양 물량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 티비에서는 이런 무순위 줍줍의 물량들, 시세 차익이 많이 날 수 있는 핵심적인 부동산 정보들을 무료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호반서밋 목동에 대한 계약 취소 주택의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하단의 고정 댓글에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를 통해서도 저와 함께 일 대일로 소통하고 부동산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아파트 세대수는 사백칠 세대, 세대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이 물량 중에 이백삼십팔 세대가 이제 일반 분양을 했고 계약 취소 주택이 두 세대가 나왔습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구 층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팔십사 제곱미터 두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잔금 납부 시에 이제 입주가 가능하고 최초 입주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입주를 한 아파트 물량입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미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영주택이고요. 규제지역은 비규제지역, 그리고 서울특별시 거주자가 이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없고요. 전매 제한 같은 경우에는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 그리고 거주 의무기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되었지만 이제 예전에 분양했던 물량의 분양 가격으로 산정되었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됐습니다. 민간 택지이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칠월 이십삼일에 났고요. 특별공급 접수는 칠월 이십구일, 일반 공급 접수일은 칠월 삼십일에 있습니다. 어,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일에 있고 이번 공급 대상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비타입 두 세대가 나와 있는데요. 특별공급 한 세대하고 그리고 일반 공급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는 기간 추천 한 세대, 그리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또 한 세대가 나왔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신혼부부 특별 공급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이번 특별 공급 같은 경우에는 기간 추천 특별 공급 국가 유공자니까 이 부분 해당하시는 분들 청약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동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의 핵심적인 그런, 어, 입지가 있죠. 이 목동 쪽에 인근해가지고 신정 재정비 촉진지구가 있습니다. 이 촉진지구가 이제 개발이 되면서 호반서밋 목동이 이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신정 네거리역을 이용할 수 있고요. 오 호선 신정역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서울의 핵심 지역의 아파트이고, 그리고 목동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이십 대 초반, 이십 대 중반 정도에 제가 여기서 부동산, 어, 공인중개사 일, 업무를 봤었거든요. 이때 당시에 이제 신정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낙후화된 그런 도시였습니다. 하지만은 재정비 촉진지구가 개발이 되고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서고 단독주택 부지들이 이제 허물어지면서 지금 현재는 좀 신시가지로 변모를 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신정동 같은 경우에 일동 주거벨트 라인과 인근해서 있기 때문에 주거의 삶의 질이 높아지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정 네거리역이 있고요. 바로 인근에 보면은 호반써밋 목동이 있습니다. 좀 단지가 작은 것이 단점이라고 보여지는데, 호반써밋 목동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입주를 한 삼 년차가 된 아파트이고요. 실제로 지금 현재 계약 취소주택 두 가구가 나온 삼십이 평형의 가격 팔십사 타입의 분양 가격은 칠억 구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팔억 원이 좀 안 되는 가격에 책정이 되어 있고, 같은 단지의 실거래 가격 삼십이 평의 실거래 가격은 십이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어요. 이제 분양 가격보다 이제 오억 원 가량 저렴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같은 단지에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안전적인 시세 마진이 책정이 되었다고 보여지고, 삼십이 평형의 전세 가격도 일 층에 칠억 사천만 원이기 때문에 거의 뭐 전세 가격에 육박한 분양 가격으로 나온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바로 인근에 있는 신축 아파트와 가격을 비교해 본다면 신정 네거리역 초역세권의 래미안 목동 아델리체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입주를 한 사 년차가 된 아파트인데요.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십사억 천육백육십칠만 원에 실거래가 되었고, 이제 전세 가격 같은 경우에도 팔억 삼천만 원의 전세 가격 물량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호반써밋 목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세 물량이 없습니다. 세대수도 작고, 어, 가구수가 마-, 작기 때문에 이제, 어, 물량들이 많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보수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칠억 원은 넘고 팔억 원 가까이 전세 가격이 형성이 되고 있는 것을 파악할 수 있었어요. 또 인근에 있는 십일 년차가 된 신정 뉴타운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사 년에 이제 입주를 한 십일 년차 된 아파트인데 삼십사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현저하게 호반써밋 목동의 아파트 가격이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근에 또 이제 참고로 두 개 정도의 아파트 시세를 좀 살펴보면은 초역세권의 목동 힐스테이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입주가 이천십육 년도에 시작을 한 구 년차 된 아파트인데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 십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목동 십 단지의 신시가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후화가 많이 진행을 했죠. 그리고, 어, 재건축을 앞두고 있는 아파트인데 이 아파트는 삼십팔 년차가 된 아파트의 가격이 삼십삼 평 이제 십육억 삼천만 원, 어, 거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 호반써밋 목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아파트 계약 취소 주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감도를 보시면은 신축에 잘 지어진 호반 서밋의 아파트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게 된다면 이쪽이 남쪽인데요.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잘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동간거리 같은 경우에 그렇게 좁지 않게 보여집니다. 또 중앙에 놀이터라든가 중앙 광장, 커뮤니티 광장 같은 것들이 잘 만들어진 것 같고, 또 네모 반듯하게 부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성이 잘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커뮤니티 센터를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지엑스룸이 있고요. 피트니스 클럽, 그리고 주민회의실, 독서실, 실내 골프 연습장, 그리고 작은 도서관 같은 것들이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 평면도를 살펴보면은 팔십사 비타입이 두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방이 모두 세 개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방 옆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용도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주방이 약간 꺾여 있는 구조이지만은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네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에는 욕실과 드레스룸의 공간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발코니도 안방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쪽 방 같은 경우에 상당히 크게 작은 방이지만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살펴보시면 우선 일반 공급 한 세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주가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당첨자 선정 방법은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기간 추천 특별공급 한 세대이고요. 서울특별시에 거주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이제 국가유공자나 국가보훈 대상자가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기간 추천 특별공급의 자격 요건을 갖춘 분이 해당 기간에 신청을 하면 되고요. 기간 추천 특별공급 확정 대상자 및 예비 대상자 같은 경우에 해당 기관에서 선정하여 사업 주체에 통보한 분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시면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 칠월 구일, 일반 공급은 칠월 삼십일에 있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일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급 대상하고 공급 금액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영주택이고 비규제 지역, 서울특별시 거주자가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당첨 제한 없고 전매 제한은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일 년이었고요. 거주 의무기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되었지만은 예전에 분양했던 가격으로 계약 취소주택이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민영택지에서 이제 분양을 하는 그런 아파트의 물량이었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 두 세대이고요. 기간 추천 한 세대, 일반 공급 한 세대가 나와 있고, 이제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국가유공자 한 세대가 나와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팔십사 B타입 같은 경우에 이백육 동 육백삼 호, 이제 분양 가격은 칠억 구천팔백삼십만 원, 또 한 세대는 이백육 동 천백삼 호, 가격은 칠억 구천팔백삼십만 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와 잔금 구십 퍼센트를 납입하면 되는 물건입니다. 발코니 확장 금액 및 플러스 옵션 같은 경우에는 두 가구 모두 발코니 확장 비용은 천사백팔십만 원으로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구십 퍼센트를 납입하면 되고요.
이제 추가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백육 동 육백삼 호 같은 경우에는 백십만 원 이제 중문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백육 동 백, 천백삼 호 같은 경우에는 구백팔십팔만 원 중문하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 부분은 이제 모집 공고를 통해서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시세 차익이 상당히 크고 핵심적인 지역에 입지를 한 아파트입니다. 어, 입지가 좋기 때문에 추후에 시세 상승도 기대할 수 있고 지금도 안정적인 시세 마진이 확보된 물량이에요. 특별공급의 조건이 되시는 분들이라거나 서울특별시에 거주하면서 무주택 세대주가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 물량 청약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렇게 시세 차익이 많은 물량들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티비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지속적으로 정보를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신청해 주시면 이러한 정보를 누구보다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와 함께 일 대일로 소통하면서 스터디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스터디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